안녕하세요. 후니골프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레슨은요, 다운스윙의 올바른 하체 동작, 하체 회전 동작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아마추어 분들끼리 레슨을 많이 하죠. 이렇게 보면 백스윙 갔다 다운스윙 하는데 허리만 댔다 돌려 돌려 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그리고 공은 허리로 쳐야지 허리로 쳐야지 하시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근데 골프는 이제 허리로 치는 게 아니고요. 요 클럽 헤드, 페이스 면으로 치는 거죠. 근데 이제 다운스윙 때 하체 동작을 허리를 빨리 하체 동작이 좀 회전이 빠르면 그만큼 헤드 스피드 빨라지니까 좋긴 한데요. 올바른 동작이 이제 하체 회전 동작을 익히셔야 돼요. 대부분들이 보면 이런 동작을 많이 하죠. 허리를 빨리 돌리기 위해서 이런 식이 되죠. 이렇게 빨리 돌려버리는 동작을 해요. 이러면 이제 outside in 궤도를 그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건 이렇게 친 거예요. 골반을 이렇게 뒤로 확 돌려버린 동작이 된 거죠. 그럼 체중이 왼쪽으로 무난하게 안 넘어가고 뒤로 이제 빠지면서 임팩이 되니까 피니시를 할 수 없고 이렇게 뒤로 넘어진다거나 이제 뭐 그런 동작을 하시게 돼요. 올바른 피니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밸런스가 잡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이 레슨하면서 치고 도세요, 치고 도세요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요. 정확하게 따지면 어드레스 때 제가 이렇게 섰을 때 이 바깥쪽, 왼발 바깥쪽 뒤꿈치에 이렇게 거져 있는 게 저의 이제 이 가상의 벽이에요. 가상의 벽. 그럼 백이 가서 다운스윙을 할 때 하체가 왼쪽으로 이렇게 무릎하고 발을 이렇게 왼발 이제 엄지발가락이나 발바닥을 이제 딛는 동작을 하는데요. 이걸 디딜 때, 발을 이렇게 디딜 때 지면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디디면 허리 자체가 옆으로 살짝 밀리는 동작이 일어나요. 이제 이런 동작을 이제 슬라이딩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하체 동작은 두 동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슬라이딩 and turn의 동작을 갖고 있어요. 다운스윙은. 그러니까 왼쪽으로 힙이 지면을 밟아주면서, 그러니까 발바닥으로 엄지발가락이나 이제 발바닥으로 지면을 누르는 프로도 있고요. 왼쪽 무릎으로 이제 스타트를 하는 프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운스윙 스타트를 왼발을 지면을 디디면 허리 자체 옆으로 살짝 주저앉는 듯한 느낌의 이런 느낌이, 지면을 이렇게 누르는 듯한 느낌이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슬라이딩이고, 이 동작이 될 때 벌써 클럽이 여기까지 내려오는 동작이 되죠. 그래서 힙이 약간 돌면서 이제 임팩 하는 동작을 되죠. 그러니까 이 동작이 이제 슬라이딩 and turn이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을 연습하시는 방법은 스윙을 좀 끊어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동작을 보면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가셔서 퉁 한번 밟아주는 거죠. 그리고 때리고 도는 연습을 하시는 게 요 슬라이딩이라는 동작을 익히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한 번에 허리 동작을 돌리시려고 하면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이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다운스윙에서 와서 하체 옆으로 쓱 왼발을 이렇게 딛는 동작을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클럽이 여기까지 내려오고 그 다음에 채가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따라가는 동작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작이 몸에 배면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하셔도 이렇게 치고 나가는 동작의 동작이 되죠. 그러니까 정확한 동작은 밀어주고 돌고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슬라이딩 and turn이 돼야지 무조건 턴은 아니라는 걸 좀 설명드리는 거예요. 슬라이딩 and turn은 이제 뭐 사무실에서도 연습할 수도 있습니다. 그 연습은 제가 이제 의자를 갖다 놨는데요. 소파의 높이가 요 정도 될 겁니다. 무릎 정도 윗부분이죠. 그러니까 맨손으로 연습할 수도 있어요. 손을 이렇게 오른손이 왼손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고요. 이렇게 두시고 소파에 발을 이렇게 끝까지 갖다 대세요. 그럼 이게 가상의 벽이에요. 이 공간이. 그러면 top을 만드시고 다운스윙 할 때 이쪽 의자까지 힙이 이렇게 밀리는 거죠. 이렇게 지면을 디뎌서. 이렇게 지면을 디뎌주면 슬라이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턴을 하셔서 피니시 만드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런 동작이요. Top, down, 임팩트. Top, 다운스윙, 임팩트 되고 할로우 피니시. 이렇게 넘어가는 연습을 하시면 이렇게 골반이 뒤로 빠지는 동작은 이렇게 옆으로 지면을 이렇게 딛는다는 느낌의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딛는다, 딛는다, 그리고 돈다. 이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고칠 수 있어요. 이런 동작을 하셔야 백스윙 때 왔던 체중이 다운스윙 때 왼쪽으로 다시 자연스럽게 이동이 되면서 공을 좀 멀리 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중이동, 올바른 체중이동이 되는 슬라이딩의 턴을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